읽어줄까? 아, 편의점 가야지. 가스오 우동, 갈릭 새우칩, 갈비맛 후랑크, 감귤 감자칩, 강릉 교동반점, 강릉 교동반점 짬뽕, 검은콩 두유병, 계란과자, 고구마형 스낵, 고르곤졸라 스파게티, 골드식빵, 규동, 김치가 푸짐한 김치찌개라면, 김치송송 칼국수, 김치 찐만두, 김치참치 볶음밥, 깊은 산속 옹달샘물, 까망베르 치즈볼, 깜뜨 미니, 꼬마컵 맛김치, 꿀 누룽지 스낵, 꿀물, 끌레도르 초코콘, 나초칩, 내 사랑 자몽, 눈에 띄네, 도라야끼 아이스 샌드, 돼지고기 김치찌개, 딸기우유, 레몬 녹차, 로얄 밀크티컵, 롯데샌드 미니, 리얼 사천 생짜장면, 리얼 킹치즈, 리얼 트러플 초콜릿, 리치 브라운 캐러멜 팝콘, 마늘 바게트, 맛다시 스낵, 맛있는 행복 아몬드 고구마 샐러드, 맛있는 행복 망고 푸딩, 맛있는 행복 사과 푸딩, 맛있는 행복 콘 샐러드, 망고바, 매운 낙지볶음밥, 매운맛 양념 육포, 모카라떼, 모히또 에이드, 미니 단무지, 미니 쌀 약과, 민트 라떼, 바나나 감자칩, 바나나 우유, 백제신라 고구마 라떼, 베이컨 크림 리조또, 부산 어묵탕, 부산 어묵탕 라면, 북엇국, 불닭맛 스낵, 블루 레모네이드, 뻥이요 골드, 사워 어니언 맛 팝콘, 새우 치즈 도리아, 새우 토마토 스파게티, 생강꿀차, 소고기 미역국밥, 순수유 허니밀크콘, 스파클링 레몬, 스팸 김치덮밥, 시카고 오리지널 팝콘, 신당동 일 번지 떡볶이, 신선 특란, 신선한 우유, 실속 신선란, 쌍화원 골드, 아몬드 피넛 초콜릿, 아이스 요구르트 딸기, 야채 찐만두, 야채칩, 에너지바, 에어팝 바질 체다치즈, 엘더 플라워 스파클링, 오늘의 견과, 오삼 김치덮밥, 옥수수 수염차, 와라 샤인 쿨 복숭아, 와라 샤인 쿨 자두, 왕소라 스낵, 요구르트바, 요구르트콘, 우리쌀 누룽지, 육개장, 육개장 국밥, 훈제 메추리알, 제육 김치덮밥, 찰진 흑미밥, 참 고소한 도시락김, 참 고소한 돌자반 볶음, 체다 까망베르 블루 치즈면, 체다 치즈맛 팝콘, 초코별, 초코콘, 초코 핫프레첼, 추억의 오란다, 카라멜 아몬드 팝콘, 코코넛 망고, 코코넛 바나나, 콜롬비아 아메리카노 원컵, 콜롬비아 헤이즐넛 향 원컵, 크런치 바나나칩, 크런치 아몬드바, 크림치즈 아이스컵, 키위바, 톡톡 오렌지 주스, 톡톡 자몽 주스, 통감자, 트위스트, 티라미수 빙수, 폭신폭신 솜사탕 파르페, 하얀 대롱 스낵, 한라봉 유자차, 한울맛 김치, 한입 쏙쏙 단무지, 한입 포자만두, 햄버거맛 감자스틱, 허니앤 도라지배, 허니앤 유자 에이드, 허니버터 감자스틱, 허니 크림치즈, 헤이즐넛 시리얼 초콜릿, 현미녹차, 히비스커스 스파클링.